우리같이 말씀읽자.
말씀이 우리의 힘입니다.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1. 부정과 악에서 공동체를 보호하라. 2. 인간 이해와 사랑으로 살아가라. 3. 믿음과 확신으로 하나님의 성민이 되라 입니다. 첫 번째, 부정과 악에서 공동체를 보호하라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여러 율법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여러 규정들을 다 살펴볼 순 없겠지만 굵직한 내용 몇 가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23장의 표제어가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로 되어 있죠. 주석에 의하면 여호와의 총회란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국적인 공식 예배를 총칭하는 말인데요. 그래서 참석이 금지된 사람들을 이스라엘 사람들로 생각할 수 있지만 23장에 기록된 생식기에 이상이 있는 자, 사생자, 암몬과 모압 족속 등은 여러 이방 민족들 중에 여호와의 신앙을 가지고 이스라엘 무리에 합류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본문에서 고환이 상하거나 음경이 잘린 자는 태생적으로 또는 사고로 인해 생식기가 상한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신을 섬기기 위해 스스로 성기를 상하게 하고 거세한 사람들을 의미하고요. 본문에서 말하는 사생자 역시 이방신을 섬기는 음행으로 인해 태어난 사생자들을 가리킵니다. 가나안 생활에서는 공동체의 거룩성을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문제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공동체의 거룩을 유지할 수 없게 만들고 그 영적인 거룩을 방해하는 사람들, 특히 이방신과 연결된 사람을 총회에서 우선 제외시킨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밖에도 암몬, 모압, 에돔 사람에 대한 제재 규정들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 민족들이 여호와의 신앙에 귀의했다 할지라도 이스라엘만의 거국적인 공식 예배나 제사 의식에 즉시 참여하는 것은 일정 기간 금지되었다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라가 세워지는 초기이기 때문에 민족의 정체성을 확고히 하기 위한 일시적인 조치였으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으로 이해되던 진 안과 밖을 구별하고 철저한 거룩을 명하셨던 거죠. 오늘날 우리는 이 말씀을 적용할 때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이자 성전인 우리 자신의 모든 부정과 죄를 단호하게 끊어내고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삶으로 바르고 정결하게 세워야 한다는 것으로 적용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인간 이해와 사랑으로 살아가라입니다. 사람들이 함께 정착해서 살다 보면 다양한 상황과 문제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요. 하나님은 이런 상황에서 적용할 세부 규정들을 두심으로 모든 일을 법과 원칙대로 하되 무엇보다 인간 이해와 사랑이 기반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여러 규정 중에 아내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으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를 보내주라는 말씀은 신약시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했던 질문 중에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익숙한데요. 신명기 24장 1절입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원래 이 말씀의 의미는 이혼을 허용하기는 하지만 엄격한 제한을 둬서 함부로 이혼하지 못하게 한 건데요. 당시 약자였던 여성을 보호하고 궁극적으로는 가정을 지키기 위한 법이기도 했습니다. 힘을 써서 먹고 살아야 하는 농업사회에서 당시 여성들은 남편이 있어야 생계를 유지할 수 있었는데 버림을 받으면 다른 사람과 쉽게 결혼할 수도 없었고 먹고 살 방법도 사라져버리는 약자가 되고 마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러나 세월이 흘러서 예수님의 때의 바리새인들은 여성의 작은 실수도 꼬투리를 잡아 싫어진 아내를 버리는 수단으로 이 말씀을 이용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혼 증서를 주는 행위가 아내를 버리면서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을 수 있는 도구로 전락해버린 상황이었던 거죠. 원래 신명기의 말씀에 기록된 뜻은 예수님 시대와는 맞지 않았다. 결혼했으면 1년간 어떤 의무도 부과하지 않고 가정에 충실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했다는 것 콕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밖에도 인간 이해와 사랑에 기반한 세부 규정들로 맷돌 윗짝을 전당 잡지 마라, 해질 때에는 전당물을 돌려줘라, 품삯을 다음 날로 미루지 말라, 객고와 과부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마라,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잊게 하라와 같은 명령을 주십니다. 더욱 다양해지고 치밀해지는 각종 성문제, 가정의 균열로 아픔을 겪고 있는 이 시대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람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기 위한 선한 규정들을 만드셨는지 발견할 수 있는데요. 약자를 보호하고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법을 이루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됩시다. 세 번째, 믿음과 확신으로 하나님의 성민이 되라입니다. 가나안이 눈앞에 펼쳐져 있는 지금 이제 더 이상 하늘의 만나와 메추라기는 있지 않을 것이고 정착한 땅을 갈고 씨를 심어 곡식과 열매를 얻어 먹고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부터 광야를 지나 지금까지 변함없는 사랑으로 이스라엘을 인도해 주셨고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을 눈앞에 보여주시며 그 땅에서 농사짓고 살게 될 것까지 미리 약속해 주신 것이죠. 그러므로 그 땅을 누리면서 살아갈 때에 땅의 소산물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감사를 표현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한 믿음의 표현인 것이죠. 그래서 땅의 소산물로 하나님께 제사하는 영적인 의미는 약속을 기억해 주시고 결국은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고 인정하는 신앙 고백인 겁니다. 신명기 26장 10절입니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아멘. 이 모든 것을 다 너희에게 주었다. 약속한 대로 너희에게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들이 기도한 것은 물론이거니와 기도하지 않은 것까지도 허락해 주겠다. 너희는 너희와 함께 살아가는 레위인과 나그네, 고아와 과부를 잊지 말라 하시는 하나님의 인간 이해와 사랑이 본문 내내 한결같이 기록되어 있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거는 예배를 통해서 그리고 사회적 약자를 돌보는 것에서 드러나는 겁니다. 신명기 26장 19절입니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무슨 형편이요 어떤 상황이든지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각자를 거룩한 성전으로 불러주시는 하나님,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여호와의 성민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오늘도 인간 이해와 사랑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행함으로 여호와의 성민으로 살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23장입니다.
신명기 23장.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10대에 이르기까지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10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보다미아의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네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원히 구하지 말지니라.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네 형제임이니라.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네가 그의 땅에서 객이 되었음이니라. 그들의 3대 후 자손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느니라. 네가 적군을 치러 출진할 때에 모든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갈지니 너희 중에 누가 밤에 몽설함으로 부정하거든 진영 밖으로 나가고 진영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다가 해질 때에 목욕하고 해진 후에 진영에 들어올 것이요 네 진영 밖에 변소를 마련하고 그리로 나가되 네 기구에 작은 삽을 더하여 밖에 나가서 대변을 볼 때에 그것으로 땅을 팔 것이요 몸을 돌려 그 배설물을 덮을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려고 적군을 네게 넘기시려고 네 진영 중에 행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진영을 거룩히 하라. 그리하면 네게서 불결한 것을 보시지 않으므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네게로 도망하거든 너는 그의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그가 네 성읍 중에서 원하는 곳을 택하는 대로 너와 함께 네 가운데에 거주하게 하고 그를 압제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창기가 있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창기가 번 돈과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어떤 서원하는 일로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지 말라. 이 둘은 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임이니라. 네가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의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타국인에게 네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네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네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그릇에 담지 말 것이요. 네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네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신명기 24장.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그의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냈거나 또는 그를 아내로 맞이한 둘째 남편이 죽었다 하자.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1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사람이 맷돌이나 그 윗짝을 전당 잡지 말지니 이는 그 생명을 전당 잡음이니라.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면 그 유인한 자를 죽일지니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너는 나병에 대하여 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에게 가르치는 대로 네가 힘써 다 지켜 행하되 너희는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지켜 행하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할지니라. 네 이웃에게 무엇을 꾸어줄 때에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너는 밖에 서 있고 네게 꾸는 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네게 줄 것이며 그가 가난한 자이면 너는 그의 전당물을 가지고 자지 말고 해질 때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공의로움이 되리라. 곤궁하고 비난한 품꾼은 너희 형제든지 네 땅 성문 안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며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임이라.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너는 애굽에서 종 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가 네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며 네가 네 포도원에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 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신명기 25장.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겨 재판을 청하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악인에게 태형이 합당하면 재판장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 앞에서 그의 죄에 따라 수를 맞추어 때리게 하라. 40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네가 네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의 아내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의 아내는 그 성문으로 장로들에게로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잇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내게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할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말할 것이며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하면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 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니라. 두 사람이 서로 싸울 때에 한 사람의 아내가 그 치는 자의 손에서 그의 남편을 구하려 하여 가까이 가서 손을 벌려 그 사람의 음낭을 잡거든 너는 그 여인의 손을 찍어 버릴 것이고 네 눈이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말지니라. 너는 네 주머니에 두 종류의 저울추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넣지 말 것이며 네 집에 두 종류의 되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두지 말 것이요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되를 둘 것이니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 이런 일들을 행하는 모든 자, 악을 행하는 모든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하느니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신명기 26장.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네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그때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으나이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네 손에서 그 광주리를 받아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앞에 놓을 것이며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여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키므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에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셋째 해 곧 십일조를 드리는 해에 네 모든 소산의 십일조 내기를 마친 후에 그것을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 네 성읍 안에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가 성물을 내 집에서 내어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기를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명령대로 하였사오니 내가 주의 명령을 범하지도 아니하였고 잊지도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애곡하는 날에 이 성물을 먹지 아니하였고 부정한 몸으로 이를 떼어두지 아니하였고 죽은 자를 위하여 이를 쓰지 아니하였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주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서 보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리소서 할지니라. 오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네게 명령하시나니 그런즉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네가 오늘 여호와를 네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의 소리를 들으리라 확언하였고 여호와께서도 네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언하셨느니라. 그런즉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